주말까지 국민의힘의 민생 입법 방해가 계속되는 상황입니다. 국회법 위반도 불사하고 의장을 겁박, 겁박하는 등 필리버스터를 악용하면서 막무가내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도대체 뭘 위해서 어, 이렇게 필리버스터를 하는지 아마 대부분의 국민들은 잘 모르실 것 같습니다. 내용도 불문하고 묻지마 반대를 하고 있고 네 명만 어, 의사, 의석을 지키는 등 완전히 유령 필리버스터입니다. <laughs> 두, 두 명으로 줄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 민생을 인질로 삼아서 연내 처리가 불투명해진 민생 법안이 굉장히 많습니다. 반도체 특별법 같은 경우에는 상임위가 가까스로 합의를 해서 처리를 했는데 이걸 또 인질로 잡고 있습니다. 또 보이스피싱 방지법도 있고요. 소비, 어, 전자상거래 소비자보호법, 어, 그리고 어, 코스피 오천 시대를 위한 상법 삼 차 개정안도 있습니다. 거기다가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 국가유공자법 등 아홉 개 보훈법이 있습니다. 이건 준보훈병원 도입하면서 이 존속이 위태로운 또 보훈단체 회원 자격을 확대하는 이런 법들도 있고요. 국립소방병원법도 있습니다. 이런 법안들에 대해서 반대하는 모양입니다. 국민의힘은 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특히 이 필버 과정에서 위법사항이 난무하고 있는데 의회를 난장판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 주역이 나경원 의원입니다. 이 얘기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나경원 의원은 패트 어, 빠루 사태로 이미 유죄 판결을 받은 바 있습니다. 국회를 고성과 폭력을 난무하게 해서 어, 이런 행태, 행패를, 소위 행패를 상습적으로 부리고 있다, 이렇게 보이는데 왜 이렇게까지 망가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얼마 전 어, 국회에서 본회의장에서의 그 사태도 가맹사업법을 반대하면서 어, 패스트트랙, 아, 저 죄송합니다. 필버를 한 겁니다. 가맹사업법을 반대하지 않는데 가맹사업법 개정안은 찬성하나 팔 대 이법을 반대하기 위해 필리버스터를 한다. 이렇게 스스로 국회법 백이 조 위반임을 스스로 인정을 하면서 뻔뻔하게도 필리버스터를 시작을 했습니다. 도대체 법을 만드는 국회 일원에서 어떻게 이런 행태를 할 수 있는가 기가 막힙니다. 나경원 의원은 이렇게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또다시 국회 본회의장에서 법과 질서를 무시하는 막대먹은 행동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과거에도 빠루 사태 때도 당대표 출마를 앞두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무슨 선거를 나가려고 그러는 것입니까? 그러나 국회 본회의장과 이 민생입법은 나경원 의원 개인의 아, 출세를 위한 그런 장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더 이상 인내할 수 없습니다. 모든 위법과 질서 방해 행위에 대해서 단호하게 대응할 것입니다. 여야 정치권과 통일교의 부적절한 연루 의혹과 관련해서 여야 관계없이 지위고하와 관계없이 엄정하게 수사하라는 이재명 대통령의 단호한 지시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야권뿐 아니라 우리 여권 인사일지, 인사일지라도 통일교 연루 의혹에 대해서는 여야 지위고하 구분 없이 엄정하고 철저하게 수사해서 국민들 앞에 밝혀야 할 것입니다. 다만 이번 사안과 관련해 한 가지 지적할 점은 특검의 수사 인계가 늦어진 점은 매우 유감입니다. 김건희와 그 주변인들의 범죄 혐의가 뭐 워낙 많은 상태에서 김건희 특검의 수사 범위에 이 사안이 포함되는지 여부에 집중할 수 없었을 것으로 이해는 합니다만, 사안을 확인한 즉시 수사기관에 인계해서 제대로 수사하도록 해서 불필요한 논란이 생기지 않도록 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관련자를 철저히 수사하고 엄히 처벌하는 것과는 별개로 합법적으로 소액 후원을 받은 경우까지 덤터기로 가짜뉴스를 통해서 명예를 훼손하는 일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야당 일각에서 이 사안을 핑계로 내란 청산 특검 자체를 물타기 하려는 시도가 엿보입니다. 그런데 그런 꼼수는 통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김건희 특검 중에서 통일교와 관련된 부분은 피고인 김건희와 통일교뿐만 아니라 건진법사, 천공, 또 각종 부패한 그리고 부패하고 타락한 종교 집단을 정치 권력 획득과 유지에 활용해온 국정농단 사건을 수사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혼동하지 않기 바랍니다. 한편 정치인들의 통일교 관련된 이런 의혹에 대한 철저한 수사도 필요하지만 차제에 종교의 과도한 정치 개입과 부패, 그로써 혹세무민하는 행태가 점점 심각해지는 점에 대해서 우린 철저히 근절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통일교 정치 개입 의혹을 보면서 왜 근대 사회가 오랜 시간에 걸쳐서 정교분리 원칙을 확립해 왔는지, 우리 헌법이 이십 조에서 정교분리 원칙을 어떤 취지에서 선언하고 있는지 다시 곰곰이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정교분리는 역사적 경험을 통해서 얻어낸 문명적 합의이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필수 전제입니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역사적으로 권력이 종교를 이용하거나 종교가 세속 권력을 장악할 때 어떤 반인권적, 비과학적 비극이 반복되어 왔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특히 종교가 정치적 영향력을 은밀히 행사하거나 특정 정치 세력이 종교 조직을 동원해서 여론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자유민주주의의 핵심 전제인 시민의 자유롭고 합리적 판단, 그리고 이것을 훼손하고 맹목적인 지지가 판을 치게 되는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정치가 종교의 힘을 빌리지 않고도 국민의 신뢰 속에서 운영될 수 있어야 하고, 종교 또한 자신의 고유한 역할과 윤리를 지키는 것이 바로 건강한 민주주의의 토대이며 우리가 지켜야 할 최소한의 문명적, 문명적 기, 기준입니다. 따라서 이번 통일교 사건에서 보듯 종교단체 정치권 전반, 전반에 대한 전방위적 로비와 정치 권력을 이용한 영향력 교세 확장 시도, 폐쇄적이고 전근대적인 운영 형태, 각종 이권 개입 의혹 등 근대 대한민국 사회의 근간을 흔드는 매우 불순하고 위험한 야욕은 반드시 근절해야 할 것입니다. 정치가 종교에 지배당하면 합리적 사고가 불가능해지고 맹목적 지지로 인해서 집단 지성이 파괴되게 됩니다. 이는 정치인이 독실한 신앙을 갖고 있거나 종교단체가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경우와는 구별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대한민국에서 종교는 한반도에 외침이 있을 때 나라를 지킨 호국을 비롯해 좋은 역할도 많이 해왔습니다. 그러나 서로 넘지 말아야 할 선이 있는 법입니다. 우리 국민 개개인의 종교의 자유를 위해서, 그리고 자유민주주의의 기틀을 훼손하기, 훼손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이번 의혹에 대해 철저한 진상규명과 엄중한 처벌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